자, 그럼 다 같이 그 사회복지 행정론, 우리 그 길잡이 문제를 가지고 주요한 이론적 내용들을 점검하면서 어, 문제로 어떻게 응용되는지를 같이 보도록 하죠. 우리 이론 수업에서 다뤘듯이 행정론은 약간 전체가 하나의 맥락이긴 하죠. 그렇죠? 행정론의 전반적인 목표는 여기서 다루는 지식과 기술을 활용해서 어떻게 하는 게 제일 목표예요. 조직의 성과를 가장 효율화하는 것, 극대화하는 게 그 우리 행정의 기본적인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행정이라는 용어 자체가 어떤 목표 달성을 위해서 인적 물적 자원을 합리적으로 동원하고 사용하는 것에 관한 이런 것을 우리가 이제 행정이라고 하죠. 따라서 전반적으로 부문 부분 워낙 이제 뭐 일반 기업에서 다루는, 기업이라는 게 이제 효율에 가장 관심을 갖는 조직이잖아요. 기업에서 다루는 어, 그런 관점들과 그 다음에 우리는 그렇다고 해서 영리 기업은 아니죠. 영리 조직이 아니기 때문에 전통적인 공공행정 영역에서 관심을 가졌던 지식과 기술, 이런 것을 우리가 이제 합해서 배우다 보니까 행정론이 챕터별로 약간 좀 그 다양하고 좀 잡다한 얘기들이 워낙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처음에 할 때는 아, 너무 뭐 이거 많다 이런 생각도 들 수 있겠지만 이론 수업 시간에 얘기한 것처럼 아주 깊이 들어가기보다는 아, 기본적으로 이런 부분을 개선하면은 아, 효율적이 되는구나. 뭐 아주 사소, 사소한 것이라도 그런 것들을 생각해가면서 공부하면 나름 행정론도 재미있는 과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 나오는 다양한 개념들, 용어들을 어, 이게 어디에 적용되는지 이해하는 데 좀 집중하도록. 이론서에서 얘기했지만 여기 워낙 잡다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뭐 딱 들으면 아, 행정론에 배운 것 같아. 근데 이걸 뭐에 써먹어야, 써먹으라고 배운 건지는 몰라. 이런 경우가 많아요. 우리 이론 수업의 후반부에서 얘기한 것처럼 예를 들어서 스마트. 스마트 배웠죠. 스마트, 스왓. 어, 이거 배운 것 같아. 대강 뭔지도 알겠어. 근데 어디 써먹는지는 몰라. 이런, 이런 이유가, 이런 게 나타나는 이유는 공부할 때, 아, 요거를 적용하면은 좀 더 조직을 효율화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받아들이면 좀 기억이 오래 남는데, 그냥 무작정 스마트 다섯 개, 스왓 네 개 이렇게 외워버리면 그런 기본적인 목표를 잘 이해를 못하니까 기억에 더 오래 안 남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 스마트는 뭐 할 때 다뤘던 건가요? 스마트는 세부 목표를 잡을 때. 우리가 어떤 프로그램 개발을 하거나 어떻게 보면 기획에서도 필요한 거죠. 어떤 목표를 잡을 때 목표란 걸 그냥 딱 추상적으로 던져놓으면은 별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도 일반적인 조직을 생각해보면 아주 추상적인 목표만 가지고 조직이 잘 굴러가는 경우는 없어요. 그러면 목표가 어떻게 돼야지 우리가 그 목표가 실제로 조직에 의미가 있을까? 예를 들어 여러분도 개인적으로 그렇죠. 그냥 공부 열심히 하자 이런 목표만 가지고 공부하면 공부가 잘 안 돼요.
공부, 공부를 열심히 하자 또는 훌륭한 사람이 되자, 이런 추상적 목표는 괜찮아. 그런데 이것만 가지고 안 되니까 그럼 공부를 잘하고 또는 훌륭한 사람이 된다, 되는 게 뭐냐? 하위에 조금 더 구체적인 목표가 필요해요. 그리고 이걸 달성하기 위해서 더 세부적인 목표들을 갖고, 이렇게 내가 어떤 목표를 구상할 때 그것이 실질적인 의미가 있지 추상적 수준의 목표만 가지고는 의미가 없죠. 그래서 우리가 목적, 목표, 세부 목표 이런 걸 다루면서 그럼 세부 목표는 더 구체적으로 잘 만든다는 게 어떻게 만들어야 되냐? 이거의 기준으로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것이 스마트의 다섯 가지였죠. 그렇죠? S, 구체적으로, M, 측정 가능하게, A, 실현 가능하게, R, 결과지향적으로, T, 시간 계획을 갖고. 이렇게 요런 게 담겨져 있는 목표가 세부 목표 단계에서는 좋은 목표다. 이런 얘기였습니다. 그런 목표를 가져야지만 조직이, 그러니까 시간 계획도 있어야 돼요. 언제까지 이만큼 하자. 여러분, 그 우리 일 급 준비할 때도 행정론은 이 주 안에 끝내자. 이래야지 이 주가 됐을 때 아, 내가 제대로 했구나 반성이 가능한 것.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스마트라는 걸 배우는 거죠. 이렇게 각각이 조금 떨어져 있지만 그 모든 것이 행정에서는 뭘 목표로 하고 있다? 이 지식과 기술을 활용하면 조직을, 그렇죠. 조직의 성과를 더 극대화할 수 있고 조직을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배우는 거다. 이걸 꼭 잊지 말고 하나하나 공부할 때마다 어, 이걸 적용시키면 왜 조직이 더 효율적이라고 얘기하는 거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공부하시면 훨씬 더 여러분들이 행정론을 좀 편하게 그리고 조, 어, 내용을 잘 이해하면서 접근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일 장부터 우리 행정의 얘기들을 문제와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하죠. 먼저 제일 장 교재 백사십육 페이지부터는 사회복지 행정의 개념과 특성을 다룹니다. 자, 우리 개념과 특성에서 다뤘던 얘기들은 제일 앞에서 보통, 어, 사회복지 행정의 특징을 다룹니다. 그렇죠? 특징을 다룰 때는 일반 행정, 특히 공공행정 영역과 사회복지 행정의 차이. 예를 들어서 공공행정이나 사회복지 행정이나 모두 영리를 목표로 하지 않아요. 그렇죠? 둘 다 목표는 공공의 의지를 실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공의 의지를 잘 실현하기 위해서, 어, 뭔가 인적, 물적 자원을 동원하고 합리적으로 잘하려고 한다. 이런 건 비슷해요. 다만 공공행정, 일반 행정과 사회복지 행정의 가장 중요한 차이는 사회복지 행정은 인간을 대상으로 어떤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조직의 고유한 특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전문 사회복지의 직무 수행이 중요하다거나 재료가 인간이기 때문에 그 목표나 효율성이나 효과성을 측정하는 척도가 다소 모호하다. 명확하게 야 진짜 제대로 했냐를 따지는 어떤 딱 이렇게 산술적인 뭐가 좀 어렵죠. 사회복지 행정은. 그리고 지식과 기술의 범위가 훨씬 넓, 넓고 지역사회와 관련성이 높다. 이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사회적, 사회복지 행정을 이제 그럼 잘하냐 못하냐, 우리가 어떤 행정이 추구하는 목표들, 효과성, 효율성, 형평성 이런 것들은 우리가 정책에서도 같이 다뤘던 얘기고요. 특히 우리가 서비스와 관련해서는 접근성이라는 원칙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뒤에 가면 전달체계 영역으로 가면 이런 가치들도 중요하고 전달체계 차원에서는 통합성이라든가 포괄성 같은 원칙들도 중요하게 다뤄지죠. 그 다음에 사회복지 행정의, 행정 및 조직의 특성은 이제 조직이 갖는 아까 사회복지 행정의 재료는 뭐다? 우리 조금 그렇죠, 인간이다. 여기서 이제 조직의 특성들이 연결돼서 나옵니다. 그런 얘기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회복지 행정, 그럼 잘 꾸려가기 위해서 우리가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하고 판단해야 되는 이런 행위 안에는 어떤 어떤 그 행위들이 들어가냐, 이걸 우리가 포스트 코베라고 하는 여덟 가지의 내용들로 구분하는 이런 구분들이 있죠. 포스트 코베, 기획, 조직, 인사, 지시, 조정, 보고, 재정, 평가. 이 여덟 가지가 행정에서의 주요 활동이다. 이런 것까지가 일장에서 다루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문제를 풀면서 요 하나하나를 좀 더 점검해 보도록 하죠. 먼저 백사십팔 페이지 일 번. 자, 일 번과 같은 문제가 요즘에 좀 자주 얘기가 돼요. 일 번이나 이 번처럼 우리 아까 이제 포스트코베라고 하는 여덟 가지 과정을 단순히 뭐 이렇게 개념적으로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실제 활동과 연결시켜서 실제 행정활동을 예로 주고 이거는 여덟 개 중에 뭐에 속하냐 이런 겁니다. 자, 먼저 일 번 종합사회복지관이 내부 인트라넷, 이제 우리가 그 인터넷을 활용해서 서로 의사소통을 하는, 그래서 여기서 보면 부서 간, 직원 간 이렇게 서로 뭔가 얘기를 하는 의사소통망을 유지하고 있다. 요거는 사회복지행정의 과정 중에 어디에 가장 가깝냐? 뭘까요? 일단 기획. 기획이라고 하면 뭐예요? 우리가 앞으로 할 일들을 결정해 나가는 과정인데 이 본문에는 그런 얘기가 거의 없어요. 그렇죠? 그다음에 조직. 우리 조직과 관련해서 뭐 했어요? 부서를 나누고 부서, 부서별로 역할을 주고 이런 게 조직이었죠. 이것도 아니죠. 조정. 그렇죠. 조정이 가장 이 내용에 가깝겠죠. 보고는 보통 위계상에서 나타나는 이런 거고요. 그다음에 지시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요 박스, 요 설명에 가장 가까운 것은 조정이다. 사실 여기서 일 번이나 이 번 같은 이렇게 사례를 주는 경우는 여러분들이 가장 가까운 걸 찾는 거예요. 이럴 때 그 좀 좋은 요령은 핵심적인 것, 기획활동의 핵심이 들어있냐 안 들어있냐, 이런 핵심적인 것과 연결시켜야지. 예를 들어서 우리가 공부 그 수험서 체계에 보면 기획에서 의사결정을 같이 얘기해요. 그래서 기획과 의사결정을 우리가 같이 배웠으니까 의사소통 나오면은 기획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물론 기획은 의사결정 과정이니까 기획을 잘하기 위해서 의사소통이 중요한 면도 있지만 기획의 핵심은 뭐예요? 미래에 행할 어떤 활동들을 정하는 게 기획의 핵심이었죠. 그러니까 내용하고는 기획을 연결, 기획이라고 연결하기는 어렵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다음에 이제 사 번. 사회복지 행정이 다른 행정과 구별되는 특성에 대한 설명. 여기서 다른 행정이라고 하면 보통 일반 행정 영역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일반 행정과 사회복지의 구별되는 특성 중 옳지 않은 것. 자, 요런, 요런 얘기 나올 때 어, 자주 얘기되는 게 사 번과 오 번 모두 비슷한 건데요. 구별되는 특성과 공통, 공통되는 특성이 있어요. 그렇죠? 그럴 때 질문에서는 뭘 물어보는 거야? 구별되는 특성을 물어보는 거니까 다른 행정 영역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은 구별되는 특성은 아닌 거죠. 그런 걸 생각하면서 어, 풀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사 번. 사회복지행정은 관리 운영의 객관화보다는 인적 자원의 활용을 중요시한다. 자, 이거는 이제 문장 자체가 어, 아까 제가 얘기 드린 그런 문제는 아니에요. 일 번 자체는 문장 자체가 약간 좀 이상하죠. 관리 운영을 객관화하는 게 사회복지에서는 등한시하는 거냐? 그렇지 않죠. 기본적으로 관리 운영의 객관화는 사회복지 행정이나 다른 행정이나 모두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입니다. 자, 객관화의 반대는 뭐예요? 관리 운영의 주관화죠. 주관적으로 한다는 건 뭐예요? 원칙이나 지침이나 방향 없이 그냥 그 사람 마음대로 한다는 거죠. 내키는 대로. 이런 것은 사회복지 조직이 어, 취해야 될 올바른 태도는 아닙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일 번은 예, 객관화 자체는 사회복지 행정과 모든 행정 영역에서 중요하게 생각한다. 인적 자원의 활용은 중요시하는 건 맞죠. 그렇죠? 인적, 물적 자원을 합리적으로 동원하고 사용하는 것이 사회복지 행정이나 다른 행정 모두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다음에 이 번 사회복지 행정은 지역 내 클라이언트의 욕구 충족을 위해서 존재하죠. 이 번, 삼 번 모두 지역사회라는 중요한 단어가 들어가 있어요. 그렇죠? 다른 행정 영역은 지역사회라는 것을 그렇게 강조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에 비해서 사회복지 행정은 지역이 중요하다. 그다음에 사 번 사회복지 조직은 전문성이 점점 강화되고 있고요. 오 번은 지역사회를 대표하는 이사회를 갖고 있다. 물론 오 번은 약간 주의해야 됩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그 사회복지 조직은 모든 공적 조직에도 이사회를 갖고 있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우리 이사회라는 건 보통 민간 조직에서 갖고 있는 어, 의사결정의 단위죠. 참고를 알아두시고요. 어, 그 다음에 오 번도 비슷합니다. 오 번은 근데 답 찾기가 너무 좋아요. 옳지 않은 것은 이 번이죠. 사회복지 행정은 이윤을 내는 것을 추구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그 육 번에서는 그 미시적으로 접근할 때, 뭐 이게 아주 이론적으로 중요한 얘기는 아니지만 여러분이 미시적으로 접근한다. 갑자기 좀 어려운 단어가 나와서 혼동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사회복지 전반에 접근해서 거시적으로 접근한다. 이런 것은 개별 상황들을 고려하기보다는 공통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상황을 고려해서 어떤 정책을 수립하거나 제도를 이끌어갈 때 우리가 이걸 거시적이라고 얘기하죠. 미시적은 하나하나의 어떤 상황들을 고려해서 각각의 케이스별로 응용하고 접근하는 이런 것을 우리가 흔히 사회복지 전반에서 미시적 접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회복지 전체에 공부하는 영역을 보면 정책론 같은 경우는 거시적 접근 방법이고 실천론, 실천기술론은 미시적 방법이죠. 보통 이제 행정이나 조사는 약간 중범, 중간에 있는 영역일 수 있는데, 근데 이제 사회복지 안에, 사회복지 행정 안에서도 미시적으로 접근할 수도 있습니다. 미시적으로 접근할 때는 사회복지 행정을 실천론이나 실천기술론과 유사하게 각각의 어떤 실천활동의 하나로 생각할 때 우리가 미시적으로 접근한다라고 해요. 그래서 그때그때 이 기관 안에서 나름대로 이것도 조직을, 조직 상황들 개별화시켜서 조직 상황에 맞게 잘하면 클라이언트에게 좋은 서비스가 간다. 이런 관점에 초점을 두고 접근할 때를 우리가 미시적으로 접근한다라고 얘기합니다. 거시적으로 접근하는 건 좀 더 사회 전체적 차원에서 얘기할 때 우리가 거시적으로 접근한다고 해요. 그러면 여기 가나다라 박스 중에서 미시적인 것과 거시적인 것을 좀 분리해내면 되겠죠. 그러면 일단 가, 실천 방법의 하나다. 미시적인 거죠. 나, 조직 관리자에서, 관리자에 의해서 수, 수행되는 상호의존적 과업이다. 이것도 미시적인 거죠. 그 다음에 다, 민간 중심의 사회복지기관, 관리자가 수행한다. 이것도 미시적인 거죠. 라, 사회정책을 서비스로 전환시킨다. 이건 좀 더 거시적인 차원이 되겠죠. 미시적인 것은 가나다라는, 라는 거시적인 게 된다. 자, 그 다음에 칠 번. 이제 사회복지 행정이 다른 행정과 구별할 때도 연결되는 얘기인데, 사회복지 조직이 갖는 고유한 특성이 있습니다. 이건 아무튼 우리가 인간을 재료로 해서 일선 사회복지사에 의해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핵심적이다. 이런 것과 연결되는 건데요. 그러면 사회복지 조직의 특성이 아닌 건 뭐냐? 환경과 전문가에 의존하죠. 효과성, 효율성 척도는 부재하다. 맞죠? 기술은 변동적이고 불안정하다. 자, 가끔 이제 뭐 우리가 불안정하다 이런 부정적 단어가 나오면 왠지 아닐 것 같아도 약간 표현이 애매하지만 나쁜 의미라기보다는 기술이 굉장히 지식과 기술의 범위가 그래서 넓은 거예요. 상황에 따라서 다양하게 활용해야 돼요. 그러니까